안녕하십니까. NICE신용평가 기업평가본부 이수민 연구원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최근 탈 LCD 시장을 공식화하고 OLED로의 전환을 가속화하고 있는 LG디스플레이의 현재 및 미래입니다. 디스플레이 산업의 성장 정체, 중국 기업들의 공격적인 생산 능력 증설 및 기술 경쟁력 확보 노력, LCD 시장의 급격한 판가 하락, 차세대 패널인 OLED 투자 부담 확대 등으로 인해 최근 한국 디스플레이 패널 산업이 빅사이클의 변곡점을 지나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특히 상대적으로 LCD 매출 비중이 높은 LG디스플레이의 경우 LCD 패널 판가 하락에 따른 수익성 악화의 영향이 더욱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LG디스플레이는 LCD 시장을 탈피하여 OLED로의 사업구조 재편을 빠르게 진행하고 있으며 당분간 OLED 투자 확대로 차입 부담이 증가할 전망입니다. 금번 이슈 리포트에서는 OLED로의 사업구조 전환에 따른 LG디스플레이의 영업수익성 개선 가능성 및 차입 부담 증가에 대한 재무적 대응 능력에 대해 점검해 보았습니다. 우선 LCD 시장 출구 전략의 배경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중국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을 통한 중국 패널 기업의 생산 능력 확대로 2018년 LCD-TV 패널 출하량 기준 중국 BOE가 18.4%의 점유율로 1위를 차지하는 등 중국 패널 업체의 시장 잠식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향후 중국 패널 업체의 추가 증설 계획이 예정되어 있어 공급 과잉 상황이 지속될 전망이며 2017년 하반기 이후 지속된 패널 가격 하락세도 지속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LCD 시장의 레드 오션화가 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LCD 패널 가격이 급격히 하락하면서 주요 디스플레이 패널 업체들의 수익성도 전년 대비 크게 저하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LCD 중심의 수익 구조를 보유한 LG디스플레이, 대만의 AUO, 이노룩스는 2019년 상반기 영업 손실을 시현하였으며 삼성 디스플레이도 중소형 OLED 매출 비중이 75%를 상회함에 따라 상대적으로 LCD 판가 하락의 영향을 적게 받기는 하였지만 영업 수익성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중국 BOE는 LCD 판가 하락으로 수익성이 저하되기는 하였으나 정부의 보조금 지급 영향으로 타 경쟁사 대비 양호한 수익성을 시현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LG디스플레이는 2018년 기준으로 총 매출의 약 85% 이상을 LCD 부분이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는데 LCD 패널 가격의 급격한 하락으로 영업이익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LCD 부분의 손실이 확대되면서 전반적인 수익성이 저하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LCD 패널 가격 회복이 쉽지 않을 것으로 보여 LCD 부분의 수익성 개선 가능성이 높지 않은 상황이며 이에 따라 탈 LCD 시장을 위해 일부 LCD TV 생산 라인 폐쇄, 초대형 커머셜 제품으로의 전환 등을 진행 중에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와 함께 OLED로의 사업구조 전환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LCD 시장의 성장 정체로 TV 세트 업체는 신시장 개척을 위해 새로운 디스플레이를 통한 제품 소구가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LCD가 CRT, PDP를 대체했듯이 LCD에서 OLED로의 시장 재편은 불가피한 상황으로 판단됩니다. 중소형 OLED의 경우 삼성전자 갤럭시의 OLED 패널 채용으로 2013년 이후 삼성 디스플레이의 OLED 패널 공급이 확대되면서 중소형 패널 내 점유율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스마트폰 위주로 OLED 채용이 확대되고 있어 중소형 OLED 패널 공급이 점차 확대될 전망입니다. 반면 대형 OLED의 경우 LG전자를 제외하고 주요 세트 업체의 OLED TV 출시가 본격화되지 않아 아직까지 대형 패널 내 점유율이 낮은 수준입니다. 다만 최근 소니, 파나소닉, 스카이워스 등을 중심으로 OLED TV 출시 확대를 계획하고 있어 점차 그 비중은 확대될 전망입니다. OLED 패널은 대형 디스플레이 패널 시장에서 매출액 기준으로는 약 5% 내외, 출하량 기준으로는 2% 미만을 차지하고 있어 아직 시장 초기 단계입니다. 그러나 2019년 9월 8.5세대 OLED 전용 팹인 LG디스플레이 광저우 공장 가동을 시작으로 OLED TV 출하량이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OLED TV 예상 판매량은 2019년 약 380만 대 수준에서 2022년에는 약 1000만 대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LG디스플레이의 OLED 매출 비중도 2019년 약 20% 수준에서 2020년에는 약 50% 수준까지 상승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편 향후 OLED 확산을 위해서는 LCD 대비 가격 경쟁력을 확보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동안 OLED TV는 LCD 대비 선명한 화질, 얇은 두께 등 제품 경쟁력을 강조하면서 프리미엄 전략을 구사하였으며 이에 따라 경쟁 제품인 UHD TV에 비해 높은 가격을 책정해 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 대형 UHD 패널 판가가 하락하면서 UHD TV 수요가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OLED TV 수요 확대에 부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과거 매출액 기준 5% 내외의 프리미엄 시장을 유지하기 위한 고가 전략은 유효할 수 있었으나 사업 구조를 OLED 중심으로 재편하는 상황에서 매출 증가를 위한 판매량 확대가 필수적인 상황이며 이를 위해서는 현재 판매 가격보다 낮은 가격으로 시장을 공략함으로써 LCD 대비 가격 경쟁력을 확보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한편 LG디스플레이는 2017년부터 OLED 등 투자 확장에 따른 차입금 증가로 재무 안정성이 저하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OLED 생산 능력 확충을 위한 추가 투자가 예정되고 있어 당분간 차입금 증가에 따른 재무 안정성 저하가 전망됩니다. 다만 2019년까지의 대규모 투자가 일단락된 이후 투자 부담 완화가 전망되고 OLED TV를 중심으로 한 OLED 부분의 매출 확대 가능성이 존재하고 있어 EBITDA 창출을 통해 재무 위험에 대한 일정 수준 대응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향후 LG디스플레이 신용도 변화의 관건은 매출 확대에 따른 수익 창출력 제고 및 이를 통한 채무 부담 완화 정도로 판단됩니다. LCD 사업을 축소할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예상보다 큰 LCD TV 부분의 손실 규모, 중소형 OLED 부분의 고정비 부담에 따른 영업손실 확대 등을 감안했을 때 당분간 대형 OLED와 IT 부분의 영업이익을 통한 손실 충당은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향후 LG디스플레이의 신용도 결정의 중요한 요인은 대형 OLED 부분의 수익성 제고 정도, 중소형 OLED 매출 본격화에 따른 영업손실 축소 규모, LCD 생산라인 사업구조 전환에 따른 수익성 개선 효과, 현금 창출력 회복을 통한 최근 증가한 채무 부담의 완화 여부 등으로 판단됩니다. 한국 디스플레이 산업은 지속적인 기술 개발을 통해 1990년대 말부터 일본과 대만이 주도권을 가지고 있던 LCD 산업을 대체해왔으며, 이후 경쟁업체 대비 우수한 기술 경쟁력을 바탕으로 새로운 제품 출시, 신규 투자 확대 등을 통해 디스플레이 산업의 높은 변동성을 감내해왔습니다. 한국 디스플레이 산업이 일본이나 대만을 추월한 것처럼 중국 디스플레이 업체들의 공격적인 투자에 의한 위기감이 높아진 상황입니다. 잠시 멈추는 순간 시장을 넘겨줄 수 있는 상황에서 LG디스플레이를 포함한 한국 디스플레이 업체들의 OLED 전환을 통한 대응 과정이 중요해진 시점이며, NICE신용평가는 이에 대한 모니터링을 지속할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